자, 이제는 그 높임법입니다. 중세국어에도 주체, 객체, 상대 높임법이 있었는데, 어, 모든 경우에, 모든 경우에 선어말어미를 사용했다. 일단 선어말어미는 배운 적이 있지요. 어말어미가 있었습니다. 어말어미는 종결어미, 연결어미, 그리고 전성어미. 자, 선어말어미는 뭐였다? 높임이나, 높임이나, 어, 시제 표현할 때 선어말어미를 사용했다라고 앞에서 언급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주체, 객체, 상대 높임법에 있어서 다 선어어미를 사용했다. 이것이 바로 현대국어와 다르다. 자, 그러면 현대국어는, 현대국어는 선어말어미를 언제 사용하는지 혹은 사용하지 않는지, 그래서 그 중세국어와, 중세국어와 뭔가 현대국어가 다르다 이거죠. 어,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는 일단은 그 높임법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높임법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볼게요. 자, 자, 이제 예문이 하나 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께서 할머니를 모시고 오십니다. 어, 지금 우리는 주체 높임법, 그리고 상대 높임법, 자, 그리고 객체 높임법, 이렇게 세 가지를 이야기했는데, 자, 일단 처음에 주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문장의 주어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주체는 주어다. 자, 두 번째, 상대 높임법 할 때 상대는 이야기를 듣는 청자입니다. 자, 그리고 객체라고 하는 것은, 객체라고 하는 것은 그 문장 속에 목적어나, 목적어나 또는 누구누구께라고 하는 부사어, 목적어나 부사어를 우리가 객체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이 문장에서 잘 보세요. 오십니다라는 서술어가 있는데 이 오십니다 서술어의 주체가 누구냐 이거지. 자, 그 주체는 바로 아버지가 되겠지요. 그럼 여기에서 아버지는 뭐가 된다? 주체. 자, 아버지를 높이는 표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하고 뭐? 께서하고 바로 오십니다에서, 오십니다에서 정확하게 시라고 하는 이런 무슨 어미? 선어말어미죠, 이게. 시라고 하는 게 선어말어미.
자, 께서는 조사고 시는 선어말어미, 요 두 가지가 주체 높임법에 해당하는 거예요. 자, 이 글에, 이 글에서 어머니는 그럼 뭐가 됩니까? 어머니는, 어머니는 청자이기 때문에 어머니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청자이기 때문에 어머니는 상대. 자, 상대 높임법. 자, 그러면은 이 상대 어머니를 높이는 건 여기서 뭐가 되냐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입니다. 입니다. 그럼 요 입니다라고 하는 거는 뭐가 된다? 종결어미가 되는 거죠. 종결어미. 여러분들이 한번 자기 동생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 아버지, 아버지라는 그 주어 대신에 동생을 넣는 겁니다. 동생 철수. 철수라는 동생을 넣는 거야. 자, 그러면은 자, 봐봐. 어머니, 철수가 할머니를 모시고 옵니다. 이렇게 됩니다. 옵니다. 입니다는 어머니를 높이는 거기 때문에. 자, 어머니 상대를 철수로 바꿉니다. 철수야, 아버지께서 할머니를 모시고 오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청자가 바뀔 때는 시가 남아있는 거예요. 오신다. 왜? 시는 아버지를 높이는 것이니까. 그래서 상대 높임법에는 지금 보는 것처럼 무슨 어미? 종결어미. 종결어미. 그리고 주체 높임법은 무슨 어미? 선어말어미. 이렇게 어미가 들어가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마지막 뭐가 있습니까? 할머니를 모시고, 이 할머니라고 하는 목적어, 이 목적어가 바로 뭐가 되는 것이다? 객체가 되는 것이고, 객체 높임법이라고 하는 거는 실제적으로 현대국어에는 동사 여섯 개만 아시면 되는 거예요. 뭐 선어말어미, 조사 이런 거 없어. 아, 조사는 있을 수 있죠. 누구누구께, 부사가 나올 때는 누구누구께라고 조, 그 조사가 나올 수 있는데, 서술어가 보통 이제 모시다, 그리고 뵙다. 와 이제 거의 같이 쓰는 게 뵈다, 누구누구를 뵈다. 자, 여쭈다, 누구누구께 여쭈다. 비슷하게 쓰이는 게 여쭙다. 뭐 같은 단어죠, 사실. 비읍이 있고 없고 차이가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누구누구께 드리다입니다. 드리다. 그래서 목적어를 높이는 게 누구누구를 모시고, 그리고 누구누구를 뵙고, 이게 목적어. 자, 그 다음에 여쭈다, 여쭙다와 드리다는 요건 이렇게 부사어. 그래서 이렇게 특수어휘, 그 동사죠. 동사 여섯 개만 알면은 요게 객체 높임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까 그 우리 본문 속에 본문 속에 다시 한번 이제 이제 알겠죠. 요게 요게 이제 우리 현대 국어의 높임법입니다. 요것만 아시면 돼.
자, 지우고 이제 다시 돌아갑시다, 우리는. 자, 본문으로 왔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문장을 봅시다. 중세국어에서 주체 높임법, 객체 높임법, 상대 높임법이 있었는데, 자, 모든 경우에, 이 세 가지 모든 경우에 서너머러미를 사용했다는 점이 현대국어와 다르다. 현대국어에서는, 현대국어에서는 어디서만 사용했다? 그렇죠. 주체 높임법에서만 뭐가 있었다? 시라고 하는 선어말어미를 사용했다. 객체나 상대에는 현대국어의 높임법에는 없었다. 뭐가? 선어말어미가. 자, 그런데 모든 경우에 선언, 선어말어미를 사용한다는 점이 다르다. 자, 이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자, 그래서 주체 높임법에는 우리 현대국어와 마찬가지로 시가 있었고 또 샤가 있었지요. 이거는 그 환경에 따라서 다르게 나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객체 높임법이라고 하는 것은 뭐가 있었다? 객체 높임법은 삽, 잡, 그리고 삽 이런 게 있었다. 자, 그리고 상대 높임법에는 뭐가 있었다? 이, and it 이런 게 있었다. 그래서 지금 동그라미 친 요 일곱 개가 다 뭐가 되는 거예요? 다 요 선어말 어미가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현대 국어와의 차이점이 되는 거죠. 자, 아래쪽에 예문을 봅시다. 야수가 목련에게 세존의 안부를 붙잡고 니라샤되. 자, 무스무라 오시니 있고, 그러니까 요거는 요렇게 따옴표가 되는 거네요. 요렇게 무엇하러 오셨습니까? 무엇 때문에 오셨습니까? 이런 얘기죠. 위에 나와 있는 서너말 어미를 다 한번 찾아봅시다. 여기에서 첫 번째 어, 잡이라는 게 있었고, 두 번째 샤가 있었고, 세 번째 뭐가 있습니까? it이 있지요. it. 어, 붙잡고 할 때 잡이라고 하는 거는 객체 높임 선어말어미이기 때문에 그 앞에 붙잡고라는 말 앞에 반드시 어, 높여야 할 목적어나 혹은 부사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앞에를 보니까 세존, 세존의 안부. 그러면 이 세존이라는 분이 높으신 분이겠죠. 그래서 요 붙잡고 세존의 안부를 목적어니까 요게 바로 뭐가 돼? 요게 객체 높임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니라샤데 할 때 샤라고 하는 거는 주체 높임인데, 자, 누가 지금 주어가 됩니까? 바로 여기에 있죠. 야슈, 야슈, 야수가, 야수가 니라샤데 이렇게 되는 거죠. 니라샤데. 그래서 이 샤는 이렇게 누구를 높인다? 야수, 주어를 높이는 것이다. 주어를. 자, 그리고 어, 야수가 얘기하는 겁니다. 무스무라 오신이 있고 할 때 있고라고 하는 게 있고라고 하는 게 상대 높임인데, 지금 여기에서 청자는 누구다? 청자는 바로 목련이었죠. 목련. 그래서 이때 이시라고 하는 건 이렇게 목련을 높이는 것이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문법 그러면은 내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문법 그러면은 조사와 어미다. 조사와 어미를 가지고 온갖 문법이 다 나오는 거니까 그 두 가지만 신경을 딱 쓰셔가지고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나머지 읽어봅시다. 중세국어와 현대국어는 많은 차이가 있어 보이지만 중세국어가 변화를 거듭하여 현대국어의 모습을 갖추게 된 것이므로 둘 사이에는 공통점이 많다. 그러므로 국어자료에 나타난 중세국어의 특징을 이해함으로써 현대국어를 보다 체계적으로 이해할 수 있으며 국어의 변화를 통찰하는 능력도 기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선생님이 볼 때는 현대국어를 제대로 이해하면 고전 문법을 고전 문법을 잘 이해할 수 있다. 현대 문법을 이해하면 고전 문법을 잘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우리 이제 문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이 제가 이 교재는 백발백중이라고 말씀드렸죠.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하셔서 이렇게 문제 풀면서 맞춰보시면 좋습니다. 자, 오 번 문제, 오 번 문제. 중세국어에는 주격조사 이만 사용되었다. 물론 동그라미가 빠져서 모음만 가지고 사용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어쨌든 요거는 맞는 표현이라고 봐야지요. 이 번 중세국어에서 명사형 어미는 옴과 음, 기가 활발하게 쓰였다. 그래서 요게 틀린 거죠. 기는 아직까지 쓰이지 않았다. 거의 쓰이지 않았다. 옴하고 음 두 개가 쓰였는데 왜 두 개가 쓰였다? 바로 모음 조화 때문에, 모음 조화 때문에 양성 모음, 음성 모음 이렇게 두 가지로 쓰였던 것이다.
그래서 X. 자, 삼 번. 중세국어에서는 모든 높임법에, 모든 높임법에 무엇을 선어말 어미를 사용했다. 지금 방금 공부했죠. 동그라미. 사 번. 중세국어에서 상대방을 높일 때는 선어말 어미 이와 잇, 상대 높임법. 그래서 이것도 동그라미. 오 번. 현대국어를 체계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중세국어의 특징을 살펴보는 것이 필요하다. 교과서적으로 동그라미. 맞습니다. 그래서 오 번 문제 푸셨고요. 자, 육 번 갑니다. 자, 육 번에는 그 훈민정음 언해본이 나와요. 근데 요거 훈민정음 언해본은 요 다음 시간에 별도로 요거는 문법적으로 좀 자세하게 강의를 올릴 거고요. 여기서는 이제 문제 위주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요거를 갖다 해석하는 건 여러분들이 이제 해석을 먼저 되셔, 하셔, 해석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해석이 자유롭게 된 상태에서 문법을 따져도 따는 겁니다. 아, 따지는 겁니다. 해석도 안 되는데 문법을 해봤자 머릿속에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해석은 여러분들이 연습을 계속 하셔라. 자, 문제를 봅니다. 첫 번째 일 번. 노미에서는 명사형 어미 옴이 쓰였다. 그냥 봐도 정답은 일 번이죠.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나왔죠. 말도 안 되는 소리. 자, 왜 이게 말도 안 되느냐. 놈이라고 하는 거는, 놈이라고 하는 거는 놈, 의미가 이제 축소된 거잖아. 옛날에 일반적인 남자를 사용한 겁니다. 남자의 의미를 사용된 겁니다. 그래서 놈 플러스 이. 그러면은 놈이라고 하는 거는 뭐가 되는 것입니까? 명사가 되죠. 명사. 명사에다가 주격 조사 이가 붙었는데 요것이 어, 이어적기가 된 거죠. 이어적기. 그래가지고 어떻게 돼? 놈이라고 이렇게 연철 이어적기로 쓴 겁니다. 자, 명사 이는 뭐다? 이는 조사. 여기에는 뭐가 나올 수가 없다. 명사형 어미가 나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미라고 하는 건 어디에 쓰이는 겁니까? 어미라고 하는 거는 동사나 어디? 형용사. 잡다 그러면 잡음, 예쁘다 그러면 예쁨, 이런 것처럼 그 뒤에 명사처럼 쓰이는 게 명사형 어미였기 때문에 어, 명, 아, 명사형 어미였으니까 명사 뒤에는 어미가 나올 수가 없다는 거죠. 다시 한번 어미라는 것은 어미라는 것은 어간과 짝이 되는 거죠. 어간과 어미가 짝이 되어서 뭐를 만든다? 동사나 동사나 형용사를 만드는 겁니다. 일 번은 말도 안 돼.
자, 그리고 이 번 수매를 통해 명사형 어미 움이 쓰였음을 알 수 있다. 수매, 이거 봅시다. 수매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쓰다. 우리가 잘 사용하는 쓰다, 사용하다 의미로. 자, 쓰다라는 말을 보니까 일단은 그 어두 자음군이 사용되었죠. 자, 그 다음에 쓰다, 다라고 하는 어미 대신에 지금 명사형 어미 뭐가 들어갑니까? 움이 들어갑니다. 왜 움이 들어가? 스 할 때 의가 음성 모음이기 때문에 명사형 어미도 움이 들어가죠. 자, 그러다 보니까 뒤에 조사도, 조사도 뭐가 들어가? 어에다가 이를 붙이는 애가 들어가죠. 요것도 음성 모음이니까. 자, 그래서 수음에. 자, 이것을, 이것을 지금 이어적게 하다 보니까 의가 탈락하고, 의가 탈락하고, 수가 들어오고, 자, 미음은 위로 올라가고, 여기에 애가 들어서 수매라고 이렇게 이어적기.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수매 속에는 세 가지가 숨어 있는데, 첫 번째, 어두자음군. 자, 두 번째, 이어적기. 세 번째, 뭐라고? 모음조화. 하여튼 여러분들이 중세국어를 공부할 때 이 이어적기하고 이어적기하고 모음조화는 계속 계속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확실하게 인지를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일단 이 번은 맞다. 그 다음에 삼 번. 자, 배를 통해 주격조사 이가, 아, 이 주격조사가 이로 실현됐음을 알 수 있다. 그래서 여기 배라고 하는 게 여기에 있죠. 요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해석을 좀 해보면, 해보면 여기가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은 어리석은 백성이 이루고자 할 바가 있어도 이렇게 해석이 되죠. 이루고자 할 바가 있어도. 그래서 이때 바라고 하는 게 명사, 의존 명사가 되는데 이 바는 받침이 없잖아요. 그럼 받침이 없으면은 아직까지 가라고 하는 게 주격조사로 사용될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여기에는 동그라미가 없는 그냥 이만 쓰이는 거죠. 그래서 바 플러스 이가 되니까 이걸 합쳐가지고 어떻게 한 겁니까? 그냥 이렇게 배로 표현을 한 거죠. 그러니까 요 배는, 요 배는 실제적으로 뭐뭐 할 바가 있어도 없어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 번 주격조사 이로 실현되었다. 이거 맞는 거죠. 그 다음에 사 번 백성이, 이거 주격조사 종류 얘기할 때 나왔던 것이죠.
성이라고 할 때 여기는 받침이 있다. 자, 받침이 있으면 주격 조사가 뭐가 붙는다? 동그라미가 있는 이가 붙는다. 그래서 사 번 맞고, 그 다음에 오 번 보기에서는 명사형 어미 기, 기의 쓰임을 찾아볼 수가 없다. 찾아볼 수가 없죠. 어, 제가 일단 훈민정음 해석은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일단 연습 한번 해보시고 제가 별도로 이거는 따로 올릴게요. 자, 이제 칠 번 문제입니다. 칠 번 문제. 어, 보기에 A부터 E 중에 기역의 예로 적절한 것은, 자, 기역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의미가 달라진 어휘가 있다. 의미가 달라진 어휘가 있다. 어, 이거 아닌데. 잠깐만요. 기역은, 아, 죄송합니다. 그게 아니고 기역이 뭐야? 어디 갔어? 자, 기역의 예로 적절한 것은 왜 나는 안 보이는 거지? 아, 쏘리, 쏘리. 객체 높임이군요. 거기 앞에 문장을 보면은 앞에 그 문장 속에 이 기역은 어디에 객체 높임입니다. 객체 높임. 자, 객체 높임이니까 이제 이거를 가지고 찾아봅시다. 자, 공자가, 공자가 여기죠. 증자에게, 증자 다려에게 일러 가라사대, 가라사대. 이때 샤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누굴 높인다? 요거는 공자를 높이는 것이죠. 그래서 이건 주체 높임. 공자가 증자 다려, 증자에게 일러 가라사대 말씀하시되 몸이며 얼굴이며 머리털이며 살은 부모께, 부모께, 부모님께, 누구누구에게 받자온 것이라, 받은 것이라. 받잡다죠. 이게 원래 받잡다. 그래서 받자온이라는 말이 이제 이게 어 중세를 넘어가며 중세, 후기 중세라고나 할까? 그 뒤쪽에, 그러니까 훈민정음 언해본보다 약간 뒤에 쓰인 거예요. 그러니까 받잡다라는 게 받잡다입니다. 받잡다. 그래서 일단 여기에 잡이라고 하는 객체 높임이 들어간 거죠. 그런데 이때 다가 빠지면서 이제 뭐가 붙는 거야? 아라고 하는 그 어미가 붙을 거 아니에요. 음? 받잡아, 뭐 받잡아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럴 때 이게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받, 자, 바 이렇게 되는 거죠. 받잡아. 음?
아니면은 뭐 받잡아, 아, 아, 이게 아니라 이게 되겠구나. 죄송합니다. 받잡아, 받잡아. 그러니까 이제 받잡아가 되는데 여기서 순경음 비읍이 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순경음 비읍이 사라지면서 요 비읍 순경음이 뭘로 바뀌어? 오나 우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받자와 이렇게 되는 거죠. 나중에 받자와. 음? 그러니까 어 사실 앞에 있는 문법만 가지고 이걸 알 수가 없어요. 어? 이걸 좀 더 이제 공부해보고 별도로 배워야지 알 수 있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이 시간에 알아야 될 거는 받자온이라는 말이 있을 때 아, 이게 누구누구께 받잡다라는 게 있었구나. 그래서 이 잡이 이 잡이 나중에 어, 뒤에 있는 이음과 플러스가 되면서 뭐가 만들어지는데 비순경음 비읍이 만들어지는데 이 순경음 비읍이 나중에 오나 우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때 받자온이라고 할 때 이 오 있잖아요. 오. 이것도 역시 순경음 비읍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만 본다면 받자반 이게 있던 거죠. 받자반. 받자반이었는데 요 비읍 순경음 비읍이 뭘로 바뀌면서 오로 바뀌면서 얘가 오로 바뀌면서 아래아가 탈락을 했겠죠. 그래서 받자온 이러한 말이 만들어진 것이니까 어쨌든 객체 높임법은 요거다. 아, 객체 높임법은 이거다. 어, 그런데 B 같은 경우에도 객체 높임이잖아요. 사실 부모께라고 하는 뭐를 사용했습니까? 여기에는 깨라고 하는 선어만, 아, 아니, 조사죠, 조사. 이 조사를 이용한, 조사를 이용한 객체 높임이 있었는데, 자, 지금 여기 기역은, 기역은 객체 높임에도 선어말어미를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답은 어, 삼 번 C가 되는 것이죠. 조사보다는 선언, 선어말어미, 발음이 안 되니. 선어말어미를 사용하는 그 객체 높임법, 이거를 찾는 것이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뒤에 어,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자, 받자온 것이라 감히 헐게 하여 상하게 하지 아니하는 것이 효도의 비르솜이요, 효도의 시작이요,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몸을 세우고 도를 행하여 이름을 후세에 베풀어 어, 그럼으로써 그 부모님을 뚜렷하게 드러내는 것이 효도의 마침이니라. 그래서 효도의 시작과 효도의 마침을 이야기하는 그런 글이었는데, 어쨌든 지금 여기서 문법적으로 높임법을 묻고 있기 때문에 높임법과 관계되는 바로 A, B, C 요거 중심으로 요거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네, 마지막 문제 너무 쉽다. 자, 보기는 서너머름에 대해 정리한 내용이다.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쓰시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아까 앞에서 배웠던 거 뭐 쓰면 되는 겁니까? 시하고 샤. 요거 두 개 쓰면은 서너머러미가 되는 것이죠. 자, 일단 그래서 교과서 지문 본문 내용은 한번 쭉 봤습니다. 수고했습니다.